그러니까 뭐 별 문제 없죠. <laughs> 하락장이라 해도 별 문제 없잖아. 이렇게 해도. 다만 이 상승장 흐름일 때 먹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종목 수도 적고 살만한 종목이 좀 안정적으로 할 만한 종목이 자주는 안 나온다. 그래서 기다리든지 아니면 그런 종목을 계속 찾다가 있으면 들어가고 없으면 말든지. 그러면 대충 승률 높지 않은 건 안 들어가면 돼. 아이에이 얘도 최근에 봐요. 어때요? 왜 종목이 없다는 얘기를 해. 여기 있잖아. 종목 여기 있네. 종목. <laughs> 딱 대충 돌려봐도 있네. 어? 이거 왜 종목 없다는 얘기를 해. 이거 <laughs> 여기도 여기서 노렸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내 수급 여기 들어오는 거 보고. 응? 여기 13일이면 여기잖아. <laughs> 이거 샀으면 되잖아. <laughs> 뭐가 문제야. 여기 보고 여기 수급 왕창 들어왔네. 그럼 여기 딱 샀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못해도 여기 그림 얼마나 이뻐 여기. 응? 그림 얼마나 이뻐. 여기 종가 베팅 해도 되겠네. 종가 베팅 어휴 대충 하자. 아니면 저점을 잡던가 아니면 종가 베팅 해도 여기서부터 이까지 먹는 건데 못해도 여기 뭐 얼마요? 12%, 10%, 12% 먹잖아. 이런 종목 하라니까. 여기서 보고 <laughs> 여기서 보고 여기서 보고 요걸 보고 요거 사면 되잖아. <laughs> 그럼 먹는 거잖아. 이 종목을 왜 안 찾아보고 없다 그래. <laughs> 사실 대충 돌려본 건 아니고 나도 이건 찾아놓은 거야. 이 종목은 많이 없었어. 사실 살 종목은 말은 이렇게 했지만 많이 없었는데 그 중에 최근에 이건 찾아놓은 거야. <laughs> 그래서 지금 보여준 거예요. <laughs> 내가 뭐 대충 돌리다 퍽 또 있네 이런 느낌인데 그냥 내가 찾아놓은 종목 보여준 거야. 열심히 찾았어요. 열심히. <laughs> 그러니까 이거로 또 최근에는 매매했었고 뭐 이렇게 했어요. 찾아보면 있긴 있다니까. 아무리 수급 매매가 안 통할 수는 없어요. 통해. 외인 기관들 사는 기 때문에 애들도 관종 추가 곧 해먹어요. 여기서 하긴 좀 애매하긴 한데 또 기회가 줄 때가 있겠지. 그러면 이런 수급 잘 보고 또 타점 잡아 들어가면 돼. 다만 이제 이건 알아야 돼요. 이거는 자 봐봐요. 아까는 했던 이유가 여기 이격이 벌어져 있었잖아. 그죠? 이렇게 붙는 이격이었고 전체 추세는 지금 이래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럼 이게 또 이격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거야. 그럼 또 이때 또 수급 보고 먹고 이렇게 해야지. 여기 쫓아가갖고 <laughs> 괜히 여기 뚫지도 않은데 <laughs> 여기 샀다가 여기까지 물리면 안 된다는 얘기지. <laughs> 요 큰 추세가 지금 요렇게 되고 있으니까 요거를 뚫고 돌리는지 아니면 다시 밀리는지를 보고 타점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뭐 기본적으로 공부는 했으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요렇게 돼 있다. 내려오는 추세다. 했던 이유는 이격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수급이 잡혔기 때문에 여기까지 먹기 위해서 한 거예요. 여기까지 먹기 위해서. 여기 반등을 먹기 위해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관종을 추가해도 그걸 알아야 돼. 여기서 괜히 사면 안 된다는 얘기야. <laughs> 그래도 맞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아니면 차라리 이제 여기를 뚫어주고 위로 이제 안착을 하면은 그때 보고 또 들어갈 수는 있는데, 여기 전체적으로 내려오고 있으니까 요거는 알고 있어야 된다. 무턱대고 하면 안 된다.
그런 거예요. 파동이라는 게 이격이 이렇게 추세, 이게 중심선에서 이력이 벌어지면 중심선에서 이렇게 벌어지면 붙는 성질 있잖아요. 이렇게 기본이잖아요. 그죠? 올라갈 때도 벌어지면 붙는 성질 있잖아. 요것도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이제 이런 데들 수급을 같이 보면서 들어가면 더 확실하니까 성률 높게 하는 거고.